자, 등장부터 이게 예사롭지 않은데요, 이거.
아, 이미 스타일리시하죠. 약간 사고가 있었나 봐요. 약간 딱 누가 봐도 댄서 아닙니까, 지금?
그러니까.
스타일 자체가.
힙해요. 예.
와, 힘들어. 어디 가는 거예요, 지금? 이번에 이제 학기 시작한다고 해야 되나? 3월부터 가서 지금 한 2달 정도 됐고, 저도 이제 일을 해야 되고 아빠도 일을 해야 되고 하는 상황이다 보니 여러 가지 또 장점도 많더라고요. 들어보니까 일찍 보내도 좋은 점도 많고 그래서 네, 보내게 됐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요즘에는 잘 안 타더라고요.
껌딱지, 응, 껌딱지 왔다. 껌딱지 왔다.
야, 러브도 많이 컸다.
혼자 서 있네.
너도 많이 자랐어.
아이고. 아, 사랑스러워. 아유, 어린이집을 다니다니. 아, 이거구나, 세상에.
세상에 이거구나.
와, 카네이션. 와, 엄청나게 잘
그러니까요.
아,
만들었네.
손 찍어가지고.
귀여워.
카네이션도 만들고. 근데 또,
은우
은우도 지금 어린이집
예.
아빠는요?
다니잖아요.
그쵸. 이렇게 재롱잔치처럼 이렇게 하는 그런 거 있거든요. 그럼 애기들 막 무대 위에 올라가서 똑같은 옷 입고 막 북도 치고 막 장기자랑 그때 너무 이뻐요.
아, 맞아, 맞아.
생각보다 적응을 되게 빨리 해서 다행이었어요.
적응 잘하면 효녀라고 불리잖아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러브야, 놀고 있어? 딱 앉아있어봐.
아침마다 전쟁일 거 아니에요.
전쟁이죠, 전쟁이죠.
Okay, 3, 2, 1, it's down.
아, 이유식을 같이 보내는구나.
네, 지금 아직 이유식을 먹고 있으니까.
맞아요.
맞네, 이유식이야, 그치.
기저귀 떼고 이유식 할 때까지가 진짜 와, 전쟁인 것 같아요.
네.
재밌어? 재밌어? 까꿍! 러브 까꿍! 맘마, 맘마인 줄 알아?
맘마야. 아유, 아는구나.
맘마 지금 안 줘. 지금 아니야. 맘마 이따가.
그래도 약간 러브가 배가 좀 많이 고픈 것 같은데.
지금 right now.
그러네, 그러네. 배가
예,
배가 많이
고프네.
예.
고플 때야, 지금. 엄마 우유 줄게. 우유 먹자, 우리. 여기 왜 왔어? 아니야. 헉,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에이씨.
아이고,
아, 근데 이거
바빠
그래도 넘쳤구나.
꼭 바쁠 때 이렇게 되더라고요.
죽겠는데. 에이, 러브 우유 다 쏟았어. 미안해. 에이. 아, 엄마는 정말 바보야. 아, 어우, 씨, 이 안에도 난리가 났네. 엄마. 아, 진짜. 바빠 죽겠는데. 애기는 달라고 하고.
맞아, 맞아.
너무 옷 갈아입어야지. 자, 발 주세요. 아, 이쁘다.
세상에.
가디건도 입고. 잠깐만 팔 주세요. 까꿍.
오, 커플로.
응. 응. 여보야, 있어봐. 엄마 근데 잠깐만, 엄마 다이어트 유산균 좀 챙겨 먹어야 돼. 이게 요즘에 유행이어가지고 장 건강에도 좋고 다이어트 효과도 있어. 자,
또 살을 빼야 되니까.
엄마 또 관리해야죠.
네, 관리를 해야 돼요.
이게 참 신뢰가 간단 말이지. 엄마 살 빠질 거야. 봐봐. <gasps> 우와.
야, 바쁜 또 이렇게 엄마들도 꾸준히 관리하시나 봐요.
그쵸.
아, 관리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오. 자, 됐나? 여보야, 봐봐. 마음에 들어? 오늘 어때?
야, 멋진 엄마다.
이야, 엄마 너무 멋있다.
사진 한번 찍자.
OOTD 한번 찍어야죠.
지금 늦었다고 엄청 막 이렇게 막 분주하게 하셨는데 갑자기 또 사진은 이렇게 또 찍으셔야 되네요.
네, 이제. 네, 아니, 한
알죠? 근데 또
네.
번 저걸 찍어서 올렸는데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너무 좋아요.
하나, 둘, 셋. 가자. 어우, 짐도 많아.
어우, 짐이 진짜 많다.
낮잠 이불에 기저귀에 이유식에
와.
어우, 너무 많이 손에 다 들고 계시네.
저게 낮잠 이불도 필요하잖아요. 이불 꼭 챙겨가야 되니까.
네, 맞아요.
러브는
네.
네, 가자. 어린이집 가자. 가자. 집 가서 재밌게 놀고. 따라란, 오세요, 오세요, 이리 오세요. 따라란, 안녕하세요. 고생하세요. 네.
컸네, 컸어.
엄마 얼굴이 벌써 지쳤어.
지금 저녁 10시가 된 건 아니죠? 아침 10시인 거죠?
이야, 진짜 힘들죠, 힘들어. 이야.
아, 이제 메이크업을.
네, 이게 신호 대기 때마다 이제
아이고야, 대단하다.
어머, 세상에.
이렇게 짬짬이.
네, 아내분들이 이제 바쁘니까 차에서 많이 이제 메이크업을
짬짬화장.
네.
하시더라고요.
제가 어릴 때 엄마가 저렇게 하는 거를 보면서 자랐는데 제가 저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아.
그러게.
아, 또 여기는 신호가 짧단 말이지.
와,
어머, 변신했다.
와, 우리가 아는 허니제이 씨가 돌아왔어.
5분 만에.
아니, 이렇게 보니까 너무 심하네. <laughs>
너무 힘드네.
아가들.
또 아가들.
네, 저의 또 다른 아가들. 아가들.
에이.
뭐야?
안녕하세요. 혹시 저희 건가요?
빨리 와. 저희 멤버들이에요.
아, 반갑습니다.
네.
홀리뱅 이빈님이랑 타로님 나오셨구나.
그 홀리뱅 공연이 요즘에 좀 있어가지고.
아, 멋있다, 멋있다.
다시 한번 연습하면서 좀 디테일 좀 잡으려고 네, 불러서 같이 연습했습니다.
쌤이 결혼하시기 전에는 막 오후 4시에 일어나고 막 그랬었어요.
왜냐면 쌤 연락이 안 다. 왜 주무실 계셔가지고.
그런데 그런 하니쌤이 8시에 일어나셨다, 오늘.
그런 생활을 10년 넘게 하다가 강제로 바뀌어서 강제로 바뀌어. 그래서 나 진짜 요즘에는 한 12시 되면 나도 졸려.
쌤 강제로 완전 미라클 모닝 중이시네요.
난 지금 장난 아니야. 나 완전 바른 생활이야.
바른 생활.
그리고 우리 막 예전에 새벽 12시 연습인데 요즘에 낮 12시 연습.
그래, 내가 니네한테 나 제발, 왜냐면 애기 어린이집 갈 때 연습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니네한테 맨날 나 시간 좀 비워달라고.
근데 심지어 우리도 몸이 힘들어서 이제 새벽 연습 싫어하잖아.
러브 덕분에 니네까지 바른 생활이 된 거지.
강제로.
강제로.
다른 분들은 결혼 안 하셨는데도 아침형 인간으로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네요.
제가 미리 바꿔놓는 거예요. 예.
그래, 미리 미리.
<laughs> 미리 미리.
미리 미리.
자, 처음에 아이씨 뭔가 했는데 아 엄마야 엄마. 아이씨 뭔가 했는데 아 엄마야 엄마.
가제수건 나온 거 아니야?
주머니에서 가제.
그래.
아, 허니제이 씨 주머니에 가제 수건이.
엄마에게 힘을 줘. 이렇게. 마치 부적같이.
야, 이걸 또 패션 아이템으로 또 승화시키네.
시작. 1 and 2 and 3 and 4 5 and and 7 8 and 하면서 하늘을 봐야 돼.
야, 본업하는 모습 진짜 멋있다. 본업 천재.
하늘.
하늘을 봐야 돼요.
이거를 아예 필까요, 쌤? 아니면 이게 살짝 살짝
한 요 정도. 5, 6, 7, 8. 하늘 뚜루루루루루루. 아, 하, 8. 하늘 뚜루루루루루루. 하늘 보고 뚜구두구두구두. 1 and 2 and 3 and
급해질 것 같아, 막 마음이. 빨리 맞춰야 되니까.
봐봐, 맞아요.
와, 진짜 프로다, 프로야.
거의 약간 신데렐라, 신데렐라.
7. 맞아, 신데렐라요.
와, 쉬지 않고 지금 연습을.
와.
Baggy jeans.
저거를 이제 저희가 다시 이제 저희 스타일로 다시 안무를 짜가지고
아.
저희 안무로.
멋있어.
와.
너무 멋있어.
누가 애기 엄마라고 해요. 이 모습만 보면.
아, 전혀, 전혀. 예.
진짜 멋있다. 아.
야, 멋있어, 멋있어.
진짜 멋있어.
애기 데리러 가야 돼.
지금 몇 시야? 한 시간이에요?
어, 이제 한 시간이야. 나 신데렐라잖아.
어머나.
이제 멤버들이랑 예전에는 연습 끝나고 수다도 많이 떨고 그랬는데 지금 이제 연습 끝나면은 바로 저는 가야 돼요.
커피도 마시고 이렇게 했는데.
메롱, 메롱.
기분 좋은가 보다.
그래, 인기 최고겠다 정말.
집에 왔다. 그래서 엄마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 이제. 어, 누구 왔다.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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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머나.
누굴까?
어머나. 16년 지기 절친.
그럼 거의 뭐 완전 찐친이네요.
네, 절친들.
누구실지 너무 기대되는데요?
싸워도 바로 그냥 풀리는 약간 그런 친구 진짜로.
누굴까?
자동으로 열리는 마중 나오는 사람이 없어.
알아서 들어오세요.
여기 사람 얼굴.
알아서 나오세요.
어머, 어머 이게 웬일이야?
아빠, 어머 너무 귀엽다.
이게 무슨 view야 지금? 나 우리 못 들어가겠다.
안녕. 러브 안녕. 안녕하세요.
시선 맞춰서 들어가야 돼.
너 마치
저럴 분들이 아닌데.
아, 저희도 다 아는 이모들이죠.
와, 모니카 씨.
아니, 왁킹퀸 립제이 씨 진짜 저는 그 맞아 배 위에서 찍은 영상 보고 진짜 너무 놀랐거든요.
이게 어떻게 돼요, 관절이?
제가 약간 제3의 멤버거든요. 댄서를 시작하는 동시에 연습실에서 처음 만나서 계속 쭉 같이 했었던 것 같아요. 대회를 출전하기 위해서 갔던 거거든요. 같이 연습도 하고 뭐 다 많은 걸 많이 함께 했어요. 도전도 같이 하고 노는 것도 같이 놀고 슬픈 것도 같이 슬프고 싸우기도 또 싸워도 봤고 진짜 그냥 격 없는 소꿉친구 같은 느낌이에요. 원래 그래.
러브 안녕하세요. 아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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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꾸. 난 좋아해. 아싸병.
아싸병. 아싸병.
아니 모니카님 원래 굉장히 좀 카리스마 있으시지 않아요? 세상에 러브 앞에서는 약간 너무 부드러워 보이시다.
나도 엄청 무섭게 봤는데.
너무 예쁘다.
13개월.
러브야 너무 예쁘게 생겼다.
무장해제 되네. 러브.
쉬지 마, 쉬지 마. 낯가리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좀 다행히.
이거는 한이야.
이통 같나 봐.
이건 그거야. 내가 반찬을 좀 해봤어.
고마워, 고마워 언니.
이거 보자, 이거. 너 요즘에 반찬할 시간 없다 그래가지고.
오이지 막 이런 거.
오이지 같은 건데.
오, 그래. 저 반찬 챙겨줘서 저도 반찬 하나 이렇게 줬거든요. 근데 약간 그 반찬을 주고받는 우리의 모습이 너무 낯설고 너무 좀 이상한 거예요, 뭔가.
너무 낯설지.
내가 효원이랑 러브 돌잔치 못 가가지고.
그러니까. 아니, 감사. 아니, 어차피 소규모여가지고.
그래도 그때 그 리더즈 애들 올 때도 내가 못 왔잖아.
그 봐봐, 러브야, 이거 봐봐. 슉!
뭘까?
이거 봐.
왜?
진짜 좋아요, 언니. 언니가 훨씬 좋아.
아, 이거 진짜 찐 리액션인데요.
100% 송금이고.
야, 자기 거 아나 보다.
맞겠다.
너무 귀엽잖아.
줘봐.
너 나중에 독립할 때 이거 팔아서 보증금 하래.
아, 러브 좋아한다.
어머, 너무 귀여워.
러브 금 좋아하는 것 같아.
근데 저거를 아는지 안 빼더라고.
알고 있는 것 같아. 네. 그러니까.
반짝반짝하니까.
안 빼요.
마음에 들었네.
마음에 들었어. 와, 너무 귀엽다.
예쁘다. 어머, 세상에.
어머, 어머, 너무 귀엽다.
아니 가비가 돌잔치 때 그 뭐 돌반지?
어, 맞아요.
내가 돌팔찌.
어, 고마워.
근데 오늘 목걸이도 하고 있네.
고마워. 진짜.
귀여워.
배고프지? 러브야, 우리 먹는 시간.
어머.
야, 푸짐하다. 맛있겠다.
회를 또 좋아하시는구나.
네.
어우, 푸짐해서 너무 좋다.
그러니까 여기가 걸리면.
그리고 어디도 좀 직접 보고.
맛있다. 너무 너무 맛있어.
어떨까?
아, 아까 오이지 먹어봐야죠.
아, 오이지 어때요?
오늘 맛있어.
오랜만에 내가 새우튀김 먹는다 얘.
너무 조금 남았는데? 아끼려고 그랬어. 혼자 다 먹으려고.
응, 맞아.
네, 러브 심심한가 보다.
이거 고기 말고 언니 버섯 넣어서 뭐 이렇게.
뭘 넣어도 맛있겠다.
응, 맞아. 여기.
아니, 애기들이 계속 하더라고.
아니, 그러니까 저걸 왜
계속 하더라고. 희한하게. 나 뭔 줄 알아.
관심 달라고.
관심 달라고.
네.
네.
저희 애들도 다. 예.
숟가락 뽑고 다 계속 떨어뜨려요, 진짜.
얘 지금 졸려. 자, 이거 봐, 러브야. 이거 봐, 이거 봐.
잠깐만. 한이야.
그거 난 먹으면 돼.
잠깐만. 자, 빨리 먹어.
뭐야, 이건 나 약간 소름 돋았어.
우리 언니 나 또 챙겨줘. 맛있다. 춤이 있을 테니까.
미안. 먹고 해. 너무 못 먹어서. 야, 기름장에 먹으니까 맛있지?
맛있다.
그치? 괜찮지? 소금 살짝 찍어서 먹으면.
맛있다.
나 여기서 보이니까 먹어. 내가 위험한 말할게.
저렇게 챙겨주면은 진짜 너무 감동이지.
단백질 많이 먹어야 돼.
그러니까 나는 지금 이게 그런 거야. 자기 밥도 못 챙겨 먹고 그게 언니한테 더 큰 행복을, 왜냐면 어떻게 보면 희생이잖아.
근데 그만큼 가치가 있잖아. 얼마나 예뻐.
그래도 진짜 궁금하죠, 그죠? 친구들은.
얼마나 예뻐. 이거보다 더한 가치는 없다니까 이제. 내가 얘를 임신했을 때 나는 진짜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고귀하고 가치 있는 존재라는 생각이 엄청 들었었어, 스스로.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그러니까 이게 귀여운 거야. 그러니까 이게 좋은 거야. 난 얘가 왜 신나는지 모르거든? 근데 얘를 보면 내가 너무 신나고 너무 행복하잖아.
진짜 행복해.
아이고 신났어. <laughs> 아이 적응이 다 됐어요, 그지야? 그냥 그 전에 저와 저는 진짜 너무 다른 것 같아.
지금의
정말 다시 저야말로 다시 또 태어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럴 거라고 아예 상상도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너무 인생이 아예 너무 달라져서. 그래서 요즘에 막 진짜 진지하게 춤 스타일에 대해서도 엄청 많이 생각을 하고, 왜냐면 지금의 또 나에게 맞는 춤이 있는 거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나오는 나의 또 춤이 있을 테니까.
진짜 고민도 많이 하시고.
뭐 손가락 때문에 병원에 좀 한 2, 3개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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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워.
이빨도 두 개나 있어.
하루가 불행한 날이 없다니까?
아유, 또 하루 종일 씨름하다가 저런 애교 한번 보면은 또 마음이 녹아요, 또.
목걸이도 하트야.
그러니까.
너무 예뻐.
이거는 언니는 진짜 빨리 결혼해야겠다. 애기도 언니는 좋아하지?
응.
난자는 왜 갑자기 얼린다 그랬어?
나 지금 순간.
난자를 얼릴 생각이 없었어.
왜 나도 처음 들어봤어. 얼마 전에 만났을 때.
원래는 아이를 낳을 생각이 없었으니까.
응.
근데 그러고도 있는데 내가 원래 육아는 하고 싶어 했거든. 그 타인을 위한 헌신과 막 그런 사랑을.
그래. 그러면 언니 베이비시터면 딱이네.
애를
에이, 미쳤더라. 에이, 못됐다. 에이.
본인 아이를 보고 싶다는 거죠.
농담, 농담.
이 여자가 왜 이러지?
자기 아이였으면 좋겠는 거지.
뭔가 좀 고민이 많았어. 근데 그 고민의 가장 큰 고민이 뭐였냐면 내 활동이지. 내가 계속 춤을 춰야 되고 단 한 달도 몸이 안 움직이면 안 되는데 그래서 이제 아 진짜 나는 아이는 못 낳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그 골든걸스 촬영하면서 선생님들이 이제 막 이런저런 조언을 막 뒤에서 해주시는데 공연 예술을 하시는 분으로서 아이를 꼭 낳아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나중을 위한 큰 행복 중에 하나니까 해보는 게 어떠냐고 했는데
진짜
맞아, 아이는 큰 행복 중에 하나야. 축복이야 정말.
그러면서 이제 난자 동결 같은 것에 대해서 내가 관심을 갖게 된 거지. 지금 당장 낳을 수가 없으니까. 뭔가 낳겠다 하고 해서 얼렸다기보다는 그럴 수도 있으니까에 가까운 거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그치. 나중에 만약에 언니가 딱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건강하지 못하거나 해서 안 된다고 하면 또 그게 안 되니까. 댄서들은 아무래도 이런 고민을 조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몸을 쓰는 직업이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완전 마음을 먹고 바로 병원 갔어.
바로? 쉽지 않을 텐데.
추진력도 쩔지. 바로 상담 받고 시키는 대로 바로바로. 난자 채취 자체는 힘들지 않은데 이게
계속 웃어, 계속 웃어.
어머.
거울은 너무 좋대.
난 나를 사랑해. 난 나를 사랑해.
어머, 세상에 저 거울이 그렇게 재밌어. 어머, 어머, 어머.
우리 언니 빨리 누가 데리고 가야겠네.
가야지.
어?
나오겠지.
걸걸하시네. 걸걸하시네.
나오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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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나오겠지. 아유, 아유.
비나이다, 비나이다.
네.
뭐 줄까?
아니, 어쩜 이렇게 말을 잘해?
이거?
물? 물 줘봐, 물. 그거?
아, 물.
그 언어가 있어요.
이거 맞아? 어, 물 맞아?
언어가 있어, 언어가.
물 맞아.
아이고.
예뻐라.
행복해. 너무 너무 소박해. 야, 그렇게 막 하루 종일 짜증냈는데 물 하나였어. 너무 행복한 거야. 물을 먹어서.
인생을 배우겠다.
너무.
너는 물 한 모금 마시면 이렇게 행복한데.
아, 야, 이 시원해.
일로 자자, 이제.
러브야, 잘 자.
러브는 러브다, 진짜.
진짜 러브다. 러브는 사랑입니다.
어우, 수박이 아주. 올해 첫 수박이네. 근데 언니가 또 깎아준다 그래가지고. 올해 첫 파인애플. 우리 언니 또 이렇게 가정적인데.
없어?
아휴.
이게 무슨 일이야.
오겠지.
내가 한숨이 나와.
아니, 이제 오겠지 뭐.
아유, 이렇게 가정적인디, 아유.
나도 속상해.
굉장히 중독성이 있는 리액션이네요.
그러니까요.
언니, 근데 정우 언니가 과일을 그냥 깎지 않아.
응. 그럼? 근데 약간 작품을 만들어?
근데 뭐 이렇게 작품처럼 해요.
또 예쁘게 이렇게 깎는 법을 아시나?
근데 또 우리 언니가 또 패션 디자이너 과라서. <laughs>
아.
원래 저 꼬다리는 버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와, 예쁘게 깎는다.
뭐야.
네.
어머!
생동감 있어요, 과일이.
야. 남자친구 딱 생기면 바로 결혼하시면 돼요.
아유, 생기겠지.
50일 안에, 50일 안에 하시면 돼요.
생기겠지.
생기겠지 뭐.
오겠지.
다 전염됐다 이제.
아유.
<laughs>
아, 여기서까지 하실 줄 몰랐네요.
끝! 끝! 우와!
Come on.
궁금해, 궁금해.
이게 뭐야?
Come on. 어머, 너무 예쁘네.
사진 찍어야지, 사진 찍어야지.
어? 아, 이거 지금 많이 보던 비주얼인데요.
뭐야?
왜 나 20대 초반에 갔던 나이트에서 약간 이런.
다운시키는 과일.
아, 미치겠다.
와, 추억이다, 추억이야.
아, 추억이야.
20년 전 얘기다, 20년 전 얘기.
예전에 옛날에 막 한 번, 딱 한 번, 딱 한 번 가봤어요.
예. 아, 그냥 음악 들으러 간 거죠.
나 20대 초반에 갔던 나이트에서 약간 이런.
과일이 더
나이트.
술안주, 술안주.
나이트.
나이트 기본 안주.
거기는 2층 3층이야.
기본 안주는 단층.
아, 단층, 기본 안주 단층.
응, 기본 안주.
거기 드라이아이스 해가지고 이거 김도 나오잖아.
이게 시키는 과일 안주가 따로 있고 기본 안주로 나오는 과일 안주가 따로 있어. 너무 좋지. 언니는 그러면 연애 안 한 지 좀 됐나?
응.
오겠지. 그치. 생기겠지.
맞지.
이렇게 언니가 뭐가 빠져? 이렇게 멀쩡한데.
내가 봤을 때 이미 준비는 다 돼가지고 오기만 하면 될 것 같아.
이거를 보고 모니카 이상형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DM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생기겠지.
생기겠지.
오겠지.
여자로서 맞이하게 되는 새로운 페이지라고 저는 좀 무겁게 막 생각했었는데 오히려 언니가 그거를 아니야, 그냥 하면 돼 <laughs> 약간 이렇게 담백하게 보여준 것 같아가지고 좀 생각이 또 좀 바뀌었어요.
와.
네.
오히려 확신을 좀 더 갖게 된 것 같아요. 정말 기회가 된다면 좋은 가정을 꾸려보는 게 인생에 있어서 큰 전환점이 될 수도 있겠다.
그냥 빨리 다 애기 낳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우리가 진짜 그렇게 같이 성장해가고 같이 나이가 들어가는 게 그때가 좀 약간 기다려지기도 하고 기대가 됩니다. 우리의 행복한 미래를 위하여 짜잔!
Got me flying in my dreams right now. 모두가 불가능해 안 된다고 하지 왜 can't lose, can't lose, can't lose. It's impossible.